네, 유튜브 이제 구독자분의 질문입니다.
음.
열다섯 살 학생입니다. 머리를 만지면 두피가 만져질 정도로 머리숱이 별로 없어요.
음.
근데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다는 느낌은 거의 없거든요.
음.
이것도 탈모 증상일 수 있나요?
네, 탈모 증상일 수 있습니다. 머리가 예전에 비해서 볼륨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두피가 직접 만져지는 느낌도 나고 가르마가 좀 넓어 보이고, 그 머리 감고 말릴 때 힘도 없고 그 스타일링도 잘 안 되고 하면 모발이 좀 가늘어졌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빠지는 건 별로 없이 모발이 가늘어지는 것만으로도 머리 볼륨이 굉장히 많이 줍니다.
네. 음, 음. 음. 네. 음.
그게 남성형 탈모증의 증상이고, 십오 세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그런 남성형 탈모가 생길 나이는 아닌데 가능은 합니다.
음. 음. 음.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하고 본인의 머리가 좀 달라 보인다면 한번 정확한 검사는 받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남성형 탈모는 또 빨리 치료를 하면 훨씬 유리하니까.
네, 빨리 치료하면 훨씬 더 쉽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